바다 깊숙한 곳, 빛조차 닿지 않는 심해에서 원자로의 힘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요새가 조용히 항해하고 있습니다. 몇 달 동안 단 한 번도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아도 되는 유일한 군함, 바로 핵 잠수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이 거대한 쇳덩이가 대체 어떻게 공기도 없는 곳에서 숨을 쉬고 연료 보급도 없이 몇 달씩 움직이는 걸까요? 그리고 왜 전 세계 강대국들이 이 기술에 목숨을 거는 걸까요? 오늘은 핵잠수함의 작동 원리부터 그 특별한 능력, 그리고 각국이 이 핵잠수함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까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핵잠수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전력 생산, 공기정화, 식수 생산, 무기체계, 모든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해결하며 바닷속을 떠다니는 완전한 독립 생태계죠. 그래서 핵잠수함을 이해한다는 건 사실 바닷속에 건설된 하나의 인공도시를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핵잠수함이 수개월 동안 멈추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 비밀은 뭘까요? 답은 선체 깊숙한 곳에 자리한 원자로 한 기에 있습니다. 원자로는 우라늄을 서서히 분열시키며 엄청난 열을 만들어냅니다. 이 열로 물을 끓여 고압 증기를 생성하고 그 증기가 터빈을 돌려 전기를 만들죠. 그리고 이 전기로 다시 모터가 돌아가면서 잠수함이 움직이는 겁니다. 석유도 필요 없고 디젤도 필요 없습니다. 사실상 바닷속을 떠다니는 초소형 핵발전소를 실어놓은 셈이죠. 자, 그렇다면 이 안에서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숨을 쉴까요? 핵잠수함은 바닷물을 전기분해해서 산소를 직접 만들어냅니다. 전기는 원자로가 계속 공급하고 바닷물은 사실상 무한하니까 산소도 무한 생산이 가능한 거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산화탄소입니다. 사람이 내뿜는 CO2를 제대로 제거하지 않으면 산소가 아무리 많아도 질식 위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핵잠수함은 소다라임 필터와 아민 스크러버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24시간 쉬지 않고 CO2를 빨아들이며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쉽게 말해 핵잠수함은 스스로 숨을 만들고 공기를 정화하는 기계 생명체인 셈이죠. 또한 핵잠수함의 꽃 SLBM 미사일이 있습니다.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잠수함은 절대 물속에서 미사일 엔진을 점화하지 않습니다. 그랬다간 잠수함이 그 자리에서 박살나거든요. 대신 cold launch 방식을 사용합니다. 압축가스로 미사일을 수직으로 밀어 올리는 거죠. 그리고 수면 위로 튀어나오는 순간 그때 비로소 엔진이 점화됩니다. 이 기술 덕분에 잠수함은 자신의 위치를 전혀 드러내지 않고도 지구 반대편까지 도달하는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핵잠수함의 가장 무서운 능력은 공격력이 아닙니다. 바로 은밀성이죠. 이걸 찾아내는 건 실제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프로펠러. 최신 핵잠수함은 소음이 적을수록 속도가 더 잘 나는 스텔스 블레이드를 사용합니다. 둘째, 음파 흡수. 잠수함 표면에는 수천 장의 고무 타일이 붙어 있어서 적의 소나가 보내는 음파를 그대로 흡수해버립니다. 셋째, 완벽한 위치 은폐. 핵잠수함은 심지어 자국 해군조차 위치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다의 70%가 작전 영역, 그 광활한 어딘가에 숨어 다니는 핵발전소 하나, 그것이 바로 핵잠수함의 공포이자 동시에 힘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핵잠수함을 운영하는 국가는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인도, 그리고 호주가 아우크스 체제를 통해 개발 중입니다. 그럼 이 국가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모두 세계 전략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나라들이라는 겁니다. 핵잠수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구 어디서든 즉각 대응할 수 있다는 능력의 상징이자 국가 위상 그 자체죠. 2020년대 들어 핵잠수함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인도와 중국의 인도양 주도권 다툼, 호주의 아우크스 참여, 러시아의 북극해 전략, 미국의 SLBM 업그레이드, 모두가 바다 아래에서 보이지 않는 경쟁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군사 경쟁의 중심은 지상도 하늘도 아닌 바로 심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핵잠수함은 바닷속 핵발전소이자 국가의 최후 안전장치이며 끝없이 움직이는 전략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가 핵잠수함을 원하고 핵잠수함을 가진 나라만이 진짜 보이지 않는 군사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거대한 요새가 바다 아래서 만들어갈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